자, 오늘은 혼돈에 혼돈을 거듭하고 있는 지금의 부동산 정책과 또 시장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최고의 전문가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더 리서치그룹 김학렬 소장님, 이상우 애널리스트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 상황은 썩 나쁘진 않아요. 경제가 왜 안 나쁘냐면 반도체가 잘 팔려서 그래요. 그걸 제일 확인해 보실 수 좋은 게 경상수지가 무역수지가 맨날 흑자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 퍼센트나 성장을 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 다 뒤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착시가 엄청 심해지는 거죠. 아파트 값만 양극화가 되는 게 아니라 산업도 양극화가 되게 심한데 다행히도 이게 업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업에 관련된 분들은 괜찮아요. 이분들이 얼마까지 이 새 아파트와 서울의 기존 아파트들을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있겠는가를 아무리 계산해봐도 조금 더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급여 생활자 중에서 여력이 없는 분들조차도 부모님들이 돈이 너무 많다. 그게 바로 한 오십오 년생 언저리의 베이비 부머들이 돈이 너무 많다. 부모 세대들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의 모든 주력인 분들이셨기 때문에 거기에 자산들이 많이 쌓여 있고 이제 이게 이전 효과까지 나타나니까 생각보다 쉽죠. 그래서 저는 이번 장이 좀 오래 갈 거다. 신축 공급이 신축의 희귀성이 점점 희소성이 올라가서 점점 끌어주고 그걸 소비할 수 있는 급여 노사 생활자들이 이렇게 자꾸 많아지고 공무원은 점점 더 많이 뽑아서 그분들도 급여 생활자들이 올라가준다 한다면은 좀 많이 오래오래 갈 것 같아요.
재건축은 지금 공급 대비 수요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진행이 될 수 있는 것들은 무조건 뭐 인기가 많거나 아무튼 뭐 선방, 성공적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도 경쟁률, 뭐 사상 최고의 청약 경쟁률 나올 것 같고요. 뭐 수주전도 아마 굉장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뭐 그냥 올해랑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규제라고 하는 것들이 실거주자 보호를 위한 규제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이나 투기하시는 분들을 막는 것들이거든요. 결국은 이제 지금 재건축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들은 실거주자들이기 때문에 규제 대상하고는 전혀 무관한 것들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재건축은 아파트였잖아요. 아파트는 이미 입지에 대한 검증이 끝난 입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고민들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입지나 그 금액적인 면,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경제적 여력만 되면 누구나 선택할 수 있고, 재개발 역시 입지가 나빴던 지역들을 입지를 좋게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결국은 향후 미래 프리미엄을 봤을 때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건축 재개발일수록 시간 가치를 빨리 줄여서 나는 무조건 빨리 입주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상품이 빨리 새 아파트로 등장해서 투자 가치를 금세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게 좀 더 타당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잘 진행이 되려면은 이게 단순히 건설사만의 노력이 아니라 조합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각 조합들이 그런 쪽으로 가려고 하는 마음들, 건설사도 거기에 또 부응하려는 그런 또 의지들, 이것들이 맞아떨어지면 당연히 랜드마크가 되죠.
음.
반포에 지금 활용점정이 몇 개 남았잖아요. 그 중에서 지금 신반포 삼 차 경남 재건축 들어갈 원베일리, 래미안 원베일리랑 이제 사주구 일, 이, 사주구나 삼주구 반포주공, 주공 일 단지랑 신반포 삼 차 경남 같은 경우는 서초구에 지금 이 뜨거운 분위기를 잘 끌고 가줄 거라 보고 있고, 강남의 은마나 송파의 주공 오 단지나 뭐 아시아 선수촌이나 또 안전하다고 판명된 올림픽 선수촌이나 뭐 여러 가지들 지금 준비들은 많이 되고 있죠.
지금 개포지구 같은 경우는 정말 전후무누하게 모든 단지를 다 재건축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또 이제 가시화되는 게 얼마 남지도 않았고요. 어, 그래서 좀 한동안 한 십 년 동안은 개포동 각, 강남구 쪽에서는 개포동이 한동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시세 상승을 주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압구정동이 더 좋은 입지라고 생각을 해요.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그런 것들인데, 압구정은요, 어, 입지 자체가 달랐어요. 이미 처음 들어갈 때부터 부자들이 살았고 단독 다세대가 하나도 없어요. 다 백 퍼센트 다 아파트입니다. 칠십육 년도 입주할 때부터 브랜드 아파트였어요. 나중에 재건축했을 때는 압구정동을 정점으로 해서 다, 다른 지역들이 따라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하지만 압구정동은 제가 한 십 년, 십오 년 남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전까지는 개포동이 훨씬 비쌀 거고 십 년 동안 그 권리를 누리셔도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조합원이 칠십 대인 데들이 은근히 많아요. 평균 나이들이. 십 년 뒤에 나 죽을 거다. 나 이대로도 그냥 살라다 죽겠다.
아.
이런 얘기 하셨는데 요즘에 그게 확 바뀐 게 아까 반포 쪽에 재건축이 되면서 나도 앞으로 삼십 년 더 살 건데 나도 새 집 살다 죽겠다로 바뀌었거든요.
네. 음.
그러면 아까 칠십, 팔십 대 분들조차도 빨리 가는 걸 사야 되는 거죠. 삼, 사십 대 분들은 두 가지인 거죠. 아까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쪽으로 배팅을 해서 조합원이 돼가지고 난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을 기다리겠다. 이런 분들은 아까 압구정 같은 것들을 사셔서 오십 년 될지 백 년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기다린다. 여유가 좀 많으신 분들은 아, 그냥 이럴 거 그냥 처음부터 애들한테 증여를 잔뜩 해서 애가 받게 하겠다.
음.
그게 보통 재개발에서 많이 나타나는 것들이고, 특히 자녀대분들 생각하시는 또 젊은 분들은 재개발에 좀 눈여겨보시는 게 오히려 좀 합리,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애들 키우기는 너무 좋아요. 안전하고 혐오시설도 하나도 없고 어, 정말 좋잖아요. 일산 같은 경우 너무 좋잖아요. 근데 평당 천만 원입니다. 예, 십여 년째 천만, 평당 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어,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일산 사시던 분들은 서울 못 들어오세요.
주거 상황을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리고 똑같은 걸 누리시려면 한 열 배 가까이 들어요. 이제는. 분당 사시는 분들 재력 엄청나게 넘치는 분들 많지만 굳이 강남에 안 들어온 이유가 내가 주거비를 뭐하러 이렇게 많이 쓰냐는 거잖아요. 근데 신도시 라이프가 그거예요. 지금 굉장히 낮은 주거비로 굉장히 좋아요. 쾌적하고 최고죠. 정부가 말하는 최고의 주거 여건을 만들어 놨어요. 교통도 좋아져요. 그럼 거기 만족하셔야 돼요. 계속. 못 들어와요. 요즘에는 그 영끌이라는 표현 있지 않습니까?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근데 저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가 대부분이 영혼까지 안 들어가세요. 분명히 여기서 더 여력이 있어서 최소한 그 동네에서라도 아까 조금 더 그 동네 랜드마크든 아니면 딴 동네로 갈 수 있든 한 단계 한 단계 움직일 수 있는 여력들이 있는 분들이 너무 부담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나 뒤로 좀 약간 보수적인 투자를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상승장을 제가 예상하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은 약간 좀 수익률을 더 재미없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부담스러우셔도 좀 더 더 좋은 물건들, 또 좀 더 좋은 동네들, 그런 것들로 좀 하시는 게 좀 더 수익 결과가 좋을, 수익률 결과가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우려하는 게 뭐냐면요. 이게 다 오르는 시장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렇게 이제 실수요가 많고 어, 늘 이렇게 수요가 대기하고 있는 지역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조금 수요가 떨어지는 지역, 입지가 나쁜 지역, 상품이 나쁜 상품들까지 다 올라요. 그때면 이제 보통 일반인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가장 싼 것들을 선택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무조건 거꾸로 내려오셔야 돼요. 제일 비싼 거부터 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시고 안 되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이렇게 내려오셔야지 밑에서 올라가시면 안 되거든요.
음.
그것만 좀 당부를 드리고 싶네요.
너무 궁금하신 점이 많으시겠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여러분 어떠셨어요? 좀 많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